자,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. 일단 이거는 완벽한 육면체나 완벽한 사각형 모양이 아닌 것들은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경로를 찝어서 해야 되는 게 편하거든. 그지? 그럼 이것도 경우의 수를 나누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, 첫 번째로 사용할 수 있는 건 뭐냐면 1층에서 어떻게 해서 이쪽에 가는 거. 그지? 수직적인 이동은 뭐 없이 해서 가는 게 있고, 두 번째는 여기 2층 바닥까지 와서 뭐 어떻게 가는 거. 2층 바닥은 뭐 여기 두 가지가 있을 거고, 그지? 뭐 이런 식으로 좀 경우를 나눠야 된단 말이야. 그지? 경우를 한번 나눠볼게. 경우를 나눠보면 첫 번째로는 봐봐, 내가 여기에서부터 봐, 여기에 오는 거 한번 생각을 해봐. 여기 오는 거 생각하면 내가 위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는 경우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위로 가는 경로가 없는 거부터 한번 해볼 거거든. 그럼 어디까지 가냐면 어디까지 갈까? 얘가 그러니까 내가 이 경로랑 이 경로랑 겹치는 거를 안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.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와서, 그지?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지. 그러니까 얘가 이쪽에서 이쪽까지 와서 이쪽까지 간다. 요거는 지금 요 중간에는 여기 올라가는 것까지 다 배제를 한 거란 말이야. 내가 다 배제를 해서 여기까지 와서 올라간다. 요거는 밑에 있는 요 놈에서 여기까지 오면 되고, 그 다음에 요 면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두 개를 구해서 곱하면 되겠지, 그지? 첫 번째로. 두 번째로는 이제 1층에서부터 이제 그러니까 여기 이거를 안 거치는 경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알겠니? 아, 어떻게 나오는 게 편할라나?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가는 경우 있고, 그 다음에는 여기 와서 여기 왔어. 그지? 아니다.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. 이게 더 편할 것 같다. 왼쪽 편에 있는 거 이거 빼보자. 없다고 치자. 없다고 치고 요것만 있는 상황이야. 요렇게만 돼 있다고. 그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에서 이쪽으로 간다. 이거 생각할 수 있지, 그지? 그럼 네가 뭘 생각하냐면 이까지 오는 방법을 곱해주면 되겠지.
그지? 그럼 여기 와서 이쪽에 가는 것까지 다 센 거란 말이야. 그지? 자, 근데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어디냐면 이런 지점을 지나가는 걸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까지 와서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잖아. 그지? 이거 빼고 이거는 내가 이미 여기서 셌을 거라고. 그지? 그럼 얘가 밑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안 지나고 여기를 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면 얘는 일단 밑에를 여기를 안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가든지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든지 두 가지에다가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, 이렇게 와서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겠지. 여기를 안 지나고 여기를 지나가는 경우. 요 네 가지에서 이쪽으로 가는 경우. 해주면 되겠지. 그럼 지금까지 겹치는 게 없단 말이야. 그죠? 그 다음에 내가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가는 거에는 내가 여기 지나는 거 안 했잖아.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 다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와서 이렇게 가는 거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겹치는 게 없잖아. 무슨 소리인지 알겠니? 그 케이스만 잘 나눌 수 있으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고. 그게 항상 어려운 거지. 그지? 그 예전에 뭐 평면 도형에서도 마찬가지잖아. 뭐 이렇게 돼 있고, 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돼 있다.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였잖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간다. 뭐 이런 거 생각했고, 그지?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까지 오는 거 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 해야 되는데 얘는 여기에서 이쪽에 오는 거 셌으니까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지나서 그 다음에 뭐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가는 거, 이런 것까지 나눠서 점을 찍어서 했단 말이야. 얘도 마찬가지야. 점을 찍어야 돼. 적절하게 잘. 겹치는 게 없도록 찍어주면 되거든. 무슨 소리인지 알겠니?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걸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하면 된다. 그래서 경로가 제일 많은 거, 제일 큰 거 이거부터 하는 게 좋아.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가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안 오고 여기 올 수도 있잖아. 여기까지 오는 경로는 뭐 몇 가지 해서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. 그럼 여기까지 오는 걸 했는데 뭐라느냐면 얘를 안 했거든. 그지? 여기까지 와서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렇게 가는 거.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랑 여기 와서 이렇게 가는 건 다르니까. 그것만 잘 구분해서 계산을 하면 돼. 나머지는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뭐 직육면체 형태의 도형이니까 가로 세로 높이 몇 번씩이냐만 하면 되거든. 됐죠?